다음 시간에 로그 함수 성질들을 쭉 이용해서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 다룰 거예요. 삼각함수에 대한 정의를 좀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부드럽게 되고 나면 나중에 이제 그 일변수 들어갈 때, 어, 좀 부드러워져요. 내용적으로. 우리가 총 단계적으로 보면, 어, 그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소개를 드리자면, 우리가 그 일 단계가 있죠. 영 점 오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가 있어요. 일 단계는 다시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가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요게 일 변수, 요게 다변수예요. 그리고 이 뒤로부터는 전부 다 문제풀이입니다. 문제풀이. 결국은 문제 싸움이랬잖아요. 연고대든 일반 편입이든 문제 싸움입니다. 누가 어떤 문제를 많이 풀어봤느냐, 어떤 문제에 능숙하냐에 따라서 내가 일반 편입에 지원하느냐, 연고대에 지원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능숙한 문제, 어려운 문제를 풀다가 좀 쉬운 걸 풀 거냐. 일반 편입도 요즘은 안 쉬워요. 문제가 막 더럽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더러움이 논리적으로 더러운 건 좋은 거거든요. 근데 논리도 없어요. 막 그냥 막 그냥 막 진짜 쓰레기 같은 문제 막 던지고 이래. 그러니까 이게 일반 편입도 진짜 더러워요, 문제가. 이게 니 같으면 풀겠나 뭐 이런 소리도 있어요. 그런 문제도 있어. 근데 연고대는 그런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어렵지만 또 보면 어떤 면에서는 이쪽에서 보면 어렵고 이쪽에서 보면 또 어렵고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일 단계 여러분들 이제 요걸 하고 나면 이제 일 다시 일로 갈 거예요. 일 다시 일 한 다음에 일 다시 이로 갈 거예요. 다변수 가겠죠. 요러면 끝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 이월 달, 삼, 사월 달, 오, 유월 달, 칠, 팔월 달, 구, 시월 달, 십일월, 십이월 달 이렇게 따졌을 때 단계로 따지면 얘가 지금 영 점 오 단계 하고 있어요. 삼, 사월 달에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요까지가 개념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칠, 팔월 달에 이 단계, 구, 시월 달에 삼 단계, 요때 사 단계가 가요. 그러면 이제 원커리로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지금 제가 일, 이월 달에 일 다시 일을 먼저 하고 있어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다시 이가 여기 적용돼요. 여기가 오, 유월 달에 선형대수학이 들어갑니다. 작년에는 이제 선대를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가지고 두 달, 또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두 달 해서 총 사 개월을 해서 선대를 일 점 공, 이 점 공으로 쪼갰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그냥 두 달 커리로 끝내버립니다. 통짜로. 그래서 통짜로 끝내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두 달 만에 끝냅니다. 이게 전체. 이 선대는 개념과 문제풀이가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어, 교재가 두 권이 갈 거예요. 하나는 개념 교재가 하나 들어갈 거고, 하나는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문제풀이 교재가 하나 또 주어질 겁니다. 그럼 문제풀이에 대한 강좌는 제가 촬영할 수도 있고 제 조교가 촬영해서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해설지도 다 줄 거니까 그 두 권을 가져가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하고 요거 듣고 요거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선대를 이때 오, 유월 달에 그러면 일 다시 요거, 요게 주말에 열리거든요. 요거는 강남은 주말에 열리고 신촌은 화목에 열려요. 그래서 강남에서 열리는 게 주말에 낮에 열리고 요거는 평일날 저녁에 열립니다. 그러니까 풀커리 요렇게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또 칠, 팔월 달에 선대가 또 열려요. 똑같은 선대예요, 이거는. 왜냐면 이 단계 들어갈 때 이제 또 방학 때 또 늦게 시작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일 점 오 단계가 또 하나 더 붙어요. 그러면 이제 시작반이에요, 이게 시작하는 친구. 요거는 이제 하던 친구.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요때 선대를 둬도 되고 요때 선대도 똑같아요. 수업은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요건 촬영하고 요건 촬영하지 않아요. 그래서 촬영을 좀 앞당겼어요. 근데 내가 선대를 평생 살아보면서 행렬이란 걸 겪어본 적이 없다. 물론 이제 여기서 해주겠지만 전혀 한 적이 없다면 선대 영 점 오 과정이 따로 있습니다. 이게. 이건 이미 인강으로 촬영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범주에 들어갔을 때도 영 점 오를 먼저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놓고 이제 선대를 들어가면 이것도 부드러워집니다. 안 하고 해도 돼요. 근데 이거는 베이스가 있을 때 가는 거거든요. 기본적인 베이스, 행렬의 더하기 계산이나 곱하기 계산이나 웬만큼 좀, 좀 안다 이러면 들을 필요가 없는데, 뭐 더하기 빼기 이런 것들은 여기서는 하진 않아요. 뭐 순수한 어떤 내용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여기 끝나면 이제 삼 단계 들어가면 여기는 뭐냐면 여기가 그거 들어가요. 제가 공수가 들어갑니다. 공수. 공수는 이제 일 다시 일하고 일 다시 이 할 때 공수가 일부가 다 들어갑니다. 제가 연립방식, 미분방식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조금 남는 게 있어요. 그 부분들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한 일곱 번 하면 충분히 커버 다 합니다. 그래서 선, 뭐 한양대 서서 아까 말했듯이 성균관대 많이 붙어서 지금 일 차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는데 최종 봐야 되지만 일 차 합격도 많이 해서 와요. 성균관대, 한양대, 중대 뭐 이렇게 해서 합격해서 이렇게 옵니다. 중대는 공수 안 들어가요. 공수가 두 문제가 들어가긴 들어가요. 그런데 그거는 여기서 결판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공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요때 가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또 한 번은 뭐 하느냐면 이제 기출, 기출 특강이라고 해서 뭐냐면 일반 최상위권에 서성한 중경 뭐 이런 데 학교들 기출 문제들 싹 모아서 한번 풀어주는 수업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옵션이죠. 맞죠? 내가 기존, 기본 기존을 쭉 가는 거고, 이런 옵션들은 추가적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학교 한번 보겠다. 서성한도 내가 좀, 좀 중요하게 좀 그 문제도 좀 많이 풀어보고 싶다면 요 기출 문제 풀이를 하면 되고, 그리고 메인은 요거 두 권이에요. 요 두 권. 요 두 권이 플러스해서 칠백 문제 정도 돼요. 칠백 문제 다섯 번 이상 돌려가지고 내가 연고대 갈 수 있다면 나쁜 장사 아닙니다. 이거 괜찮은 거예요. 근데 문제를 풀려면 베이스가 있어야 풀겠죠. 그래서 베이스를 쌓는 거예요. 이게 이 과정에서. 기본 문제 여기 보면 일 단계 가면 여기 보면 거의 최상급 문제들 많이 풉니다. 서성한 중경 뭐 이런 데 학교들 기출 문제들 실제 나왔던 거 그런 것들 가지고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난이도가 좀 높죠. 근데 이 난이도를 끝내고 이 단계 들어가면 어?
헉, 조금 더 높네? 이런 느낌 들어요. 이 단계 가면. 이 단계 끝냈는데 어, 삼 단계 갔는데 좀 더 높네? 이런 느낌 들어요. 이 단계는 뭐냐면 실제 나왔던 난이도나 최상급의 일반 편입에서도 학생들이 거의 잘 못 풀었던 문제, 최상급의 문제 묻고, 그 다음에 연세대 학교 고대 문제 이런 것들, 그런 것도 다룬 거고, 요 삼 단계는 이제 앞으로 향후, 향후 이제 올림피아드급 문제, 외국 대학 문제, 상당히 난이도 높은 문제를 해가지고 이제 올해 여러분들이 대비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건 고득점용, 요거는 이제 기본용 형태. 그래서 두 개가 합쳐져서 콜라보해서 이제 하고, 사 단계는 이제 그냥 모의고사 보는 거예요. 뭐 이 앞에 내용을 얼마나 잘 이해했느냐, 여러 가지 시범을 통해서 어, 학습하게 되고, 그리고 요때 가면 이제 서성한 중경 뭐 관련된 이제 기출됐던 기출 문제들 한 오 개년치 어, 풀어주기도 하고, 자료를 제가 다 나눠줘요. 그래서 그까지 딱 하면 뭐 내가 이거 필요 없다 이러면 안 하면 되는 거고, 필요하면 옵션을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그렇게 해서 딱 일 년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하시면 뭐 충분히 뭐 웬만한 학교 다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연고대 밑으로 쭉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록 기초지만 어, 처음을 단단하게 해놓으면 뒤에 가면 편안해집니다. 어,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